정권의 원전 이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깨어나는 기회가 되리라고 봅니다. 이 원전은 대한민국 역사의 핵심입니다. 한강의 기적의 핵심은 우리나라의 원자력 개발이고, 북한의 삼 대 세습 정권의 그 고난의 행군의 그 비극, 지금도 지금 북한은 굶어 죽고 있잖아요. 그 비극은 원자력 개발이 아니라 핵 무기를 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국가 문장을 보면, 북계의 국가 문장을 보면 그 안에 수풍발전소가 있습니다. 이 수풍발전소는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에 그 완공을 한 건데, 한반도하고는 관계없이 일본 제국이 만주를 먹기 위해서 만든 그런 그 당시 아시아 최대 육십만 킬로와트를 생산하는 아시아 최대의 발전소입니다. 그게 북한의 국가 문장이니까 해방 당시에 북한이 얼마나 에너지가 풍부하고 공업시설로 풍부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문장에 사용할 정도고, 그래서 그 에너지를 가지고 오 년 동안 각종 무기를 생산해서 대한민국을 기습 남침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천재인 게 천구백사십일 년도 미국에서 그 독립운동할 때 아인슈타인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때부터 이승만 박사는 이 원자력의 위기, 저, 위력을 알았고, 그래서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달에 그 유명한 브이오에이 방송 아시죠? 저는 워싱턴에 있는 이승만입니다. 그래서 불벼락으로 멸망할 것을 예언한 게 이미 핵폭탄의 위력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전쟁으로 우리나라가 폐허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천재인 이승만 대통령이 바로 원자력을 개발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어, 시슬러 박사, 최고의 핵 전문가인 이분을 모셔다가 원자력 연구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아이에이이에이 핵 원자력 기구에 가입을 합니다. 어, 유엔에 가입하기도 전에 원자력부터 가입을 해서 원자력 개발을 하게 되죠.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우리 청년위원장 여기 강민수 우리 위원장이 앉아있는데, 강민수 위원장의 할아버지 강상욱 중령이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전 세계 최초로 핵전쟁을 가정한 원자전 시범훈련을 입안한 분이 강상욱 중령입니다. 그때 일군 사령부의 참모장이 누구였느냐? 박정희 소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소장과 강상욱 중령이 바로 전 세계 최초로 원자력 폭탄이 투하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사단급 전쟁을 할 것인가. 그래서 이 시범 훈련을 해가지고요, 전 세계 모든 핵관계자들이 다 와서 관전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오십팔 년도에 이미 북한이 저 풍부한 에너지를 가지고 핵무기를 개발해서 핵전쟁을 일으킬 수 있을 거라는 것까지도 대비해서 그 원자력 훈련을 했던 게 바로 천구백오십팔 년도 얘기입니다. 자, 이승만 박사가 하야하고 민주당 정권이 정권 잡으면서 제일 먼저 한 게 탈원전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인력과 예산이 들어가는 탈원전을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돈 가지고 포퓰리즘 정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원자력 연구원을 폐쇄하고 탈원전을 이미 천구백육십 년대에 한 겁니다. 박정희 소장이 천구백육십일 년도 오일육 혁명을 성공하고 제일 먼저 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원자력을 다시 회복한 겁니다. 그래서 원자력을 다시 회복하면서 원자력 연구원장을 누굴 세웠냐면 해병대 군의관 대령 오원선 대령을 핵원자력 원장으로 세운 거예요. 왜? 국민들에게 핵 개발을 다시 하려는 걸 설득하려니까 이것이 단순히 에너지뿐만 아니라 이 원자력을 통해서 방사선으로 암을 치료한다. 그래서 국립연구원이 바로 그때 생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걸 시작한 것이 바로, 어, 핵 원자력을 재개했고, 결국에 천구백칠십구 년도 이월 달에 바로, 어, 고리원전소에서, 어, 육십만 킬로를 생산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역사가 끝난 거죠. 우리 대한민국은 고도 성장으로 가고 북한은 이제 망가지기 시작하고 나중에 아유 큰일 났다 해서 핵 거기도 원자력을 만들려고 했는데 천구백팔십육 년에 뭐가 터졌어요? 체르노빌 사건이 터지면서 핵 원자력 그 개발이 포기가 되고 바로 핵 무기 개발로 돌아섰다가 이렇게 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이번 기회에 정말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천재였고 한강의 기적의 주인공이었고 저 무식한 삼 대 세습 정권은 결국 핵무기를 개발하다가 결국 이렇게 거지 같은 나라가 됐고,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예, 어, 이 한강의 기적을, 어, 저쪽에다가 그냥 이적으로 넘겨주려고 했고, 그런 친부 정권의 그 핵심이라는 것을 이번에 청년들이 알고 역사적으로도 또 사상적으로도 정말 이 진실과 정의로 아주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